한다.
어.
어우, 뭐야, 뭐야, 뭐야. 짠.
짜잔.
다시, 다시. 짠.
짜잔. 됐냐? 카레 해주려고?
고기 카레야.
고기 카레는 뭐야?
고기가 많이 들어간 카레.
카레도 엄마가 좋아하는 걸로 샀어. 백색 카레. 비싼 거.
백세는 또 뭐가 달라?
거의 2배야, 가격이.
아, 진짜?
1,000원이 비싸.
강황이 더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렇지.
일단은 야채부터 썰 건데, 양파를 깍둑 썰기.
<laughs> 특이하시네요.
카레에 감자 없으면 아쉽잖아. 당근은 잘게 쓸 거야.
볶으면 카레예요, 이제.
식용유를 충분히 이 정도?
응.
일단 튀기듯이 하는 거야.
그거 다 할 거예요?
그럼 고기 카레라니까?
카레 한 봉 하는데?
고기 카레? 한다?
어.
어우, 뭐야, 뭐야, 뭐야.
나한테 튈 뻔했잖아.
아니, <laughs> 이렇게 들어갈 줄 몰랐어. 어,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그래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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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아, 왠지 한 번에 들어가더라.
될 때는 넣구나. 튀기듯이 하는 거야? 근데?
튀기듯이.
어.
이것만 봐도 맛있겠다.
아우, 고기 귀신. 아우, 20대 중에서 고기 싫다는 사람 없는 것 같아. 우리는 안 그랬거든?
아니,
우리는 고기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먹을 기회가 없어서 그랬나 봐.
나 고등학교 때 친구 한 명이 채식주의자였어. 그래서 걔가 막 피자 같은 거 먹으면 고기를 다 건져서 내 피자 위에 이렇게 올려줬어.
널 줬어?
그거 너무 좋았지.
대박. 너무 좋은 친구였네.
이게 조금 탈 것 같을 정도로 구운 다음에 그때 양파를 넣으래.
응.
이거 한번 먹어볼까?
아우, 뭘 먹어봐. 맛있어 보인다, 이제.
양파를 덮듯이 넣어주래.
오케이. 덮어주세요. 이불 덮듯이. 오, 사실은 양파의 맛을 넌 알아?
응. 양파의 맛을 아냐고?
어, 양파가 맛있다는 걸 아냐고.
알지. 익힌 거는 맛있지. 양파가 달기도 하고,
단맛이 나와. 그러니까 이제 양파가 없으면 뭐 하기가 겁나는 거지. 된장찌개도 그렇고 카레도 그렇고 김치 볶을 때도 나는 넣거든.
든든한 조력자야? 어. 아니, 근데 이게 30분인가 끓여주래, 끓였다가. 근데 원래 그렇게 안 해?
그렇게까지 안 하지.
아, 근데 카레 전문점 가면 막 100시간 끓였다 그러고.
아, 뭘?
카레를.
참네. 스튜야, 스튜 완전.
당근을 넣을게요.
당근만 네.
감자도. 감자도?
같이 넣어야지.
자, 이제 간장이랑 케찹.
케첩을 넣는다고? 카레에다? 좀 새롭다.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안 넣고 카레만 풀었거든?
아, 간장도 안 넣었어?
안 넣었어. 슉 둘러. 그래서 됐어.
그리고 케찹. 이만큼?
네 맘대로요? 야, 케첩 너무 조금 넣는다, 야.
그리고 물을 가득 부어줘야 돼. 물 부으면 어차피 섞이는데 왜?
아, 그래도.
이제 이렇게 한 30분 끓여주래.
A few moments later.
배고파. 한 30분 끓인 것 같아.
이제 한 엄마 먼저 먹어봐.
나 여기 밥 준비해 왔어. 아, 뜨거워. <laughs> 보이는 것보다 가까이에 있네요.
카레를 한 번에 다 넣지 말래.
원래 그런 거지. 농도 봐가면서 넣는 거죠.
아, 그래?
그건 기본이죠. 백주부가 알 정도면 우리도 알아요. 김주부도 압니다. 옛날에는 이걸 물에다 풀어서 했다? 근데 요즘 거는 잘 풀어지게 만들었다는 거지.
아, 진짜? 아, 원래 뭉쳐 막. 아, 옛날에 막 뭉친 거 먹었던 기억이 있다.
그렇지. 야, 엄마 완전
아, 그걸 또 그렇게 되나, 그러면?
집에서 먹은 거 아니지? 학교일 거야, 학교.
아니지, 아니지. 아, 학교, 학교.
잠깐만, 근데 간을 보고 너무 짜면 그만 넣어야 돼.
그냥 다 넣을까? 아, 더 넣어?
어머, 그러기 새콤한 맛이 나네? 새로운 맛인데?
아, 달라?
확실히?
원래 먹던 거랑? 아, 그리고 여기다 버터도 넣으래. 아,
원래는 우리는 버터에다 볶기도 했거든, 야채를.
아, 진짜?
그거 하나 넣으면 돼. 그만 넣어. 또 넣어?
두 큰술 넣으라는데?
아, 그래.
넣지 마?
넣어, 넣어.
와, 근데 나 이렇게 버터를 이렇게 넣는 건 좀 다소 충격적인데?
그러니까. 버터에 볶긴 했는데 이렇게 버터를 다 익은 다음에 넣으니까 더 향기가 좋겠다.
어,
됐네. 딱이야.
어,
농도가 아주 딱이야. 어머, 맛있다, 이게. 야, 나 빨리, 빨리 줘.
더 끓일수록 왠지 더 맛있어질 것 같아.
그러니까 처음에 먹은 거보다 이게 부드러우면서 맛있어.
맛있다.
이게 좀 하이라이스 느낌 나네. 케첩을 넣어서.
음.
우리가 먹는 거랑은 뭐가 좀 다른 게 있어?
나중에 영상 보고 확인하세요. 뭐가 들어간, 아빠 또 문제 낼까? 평소에 내가 했을 때 안 들어간 게 있어요. 두 가지. 이것도 맞추면 10,000원. <laughs>
아무튼 오늘도 성공.
아.